주식농장 지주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내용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해당되는 종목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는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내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포착이 된 종목 같은 경우는 바이넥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CDMO를 필두로 해가지고 제약 바이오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참고하시고요. 최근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리고 기술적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동사 최근에 나왔던 이슈 1월 31일 나왔던 이슈네요. 미국 FDA CGMP 승인 획득 소식에 강세를 보였다는 제목입니다. 고객사로부터 미국 식품의약국 즉 FDA의 품목 허가 승인 통보를 받았으며 FDA로부터 최종 시설 점검 보고서를 수령했다고 밝혔다. 동사는 해당 제품에 대한 글로벌 상업용 의약품 생산 공급을 위해서 지난 10월 유럽 의약품청인 EMA의 CGMP 승인을 획득한 데 이어서 미국 FDA의 CGMP 승인을 획득한 것으로 전해졌다. 이와 관련 동사의 관계자는 CGMP 승인으로 글로벌 3대 시장인 미국과 유럽, 일본 시장에서 바이오 기업들의 다양한 상업용 바이오 의약품을 공급할 수 있게 됐다라고 밝혔다. 그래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유럽하고 미국, 그 다음에 일본까지 전반적으로 향후에 대한 CDMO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이슈입니다. 3월 24일 나왔던 이슈네요. CDMO 사업 선두, 미래 성장 동력 확보 부각이라는 제목이네요. 바이넥스 주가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 주가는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 20일 이평선을 돌파 중이다. 저가 매수세 유입이 주가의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다. 동사는 60년 넘게 국내 제약 및 바이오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있다. 현재 국내 대부분의 제약 및 바이오 기업과 협력하여 바이오 의약품 개발 및 생산을 담당하고 있다. 2009년 송도 공장 민간 위탁 경영을 시작으로 CDMO 즉 위탁 개발 생산 사업을 본격화하며 다수의 바이오 의약품 개발 과제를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바이넥스는 CDMO 사업 분야에서 독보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축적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바이오 의약품 개발부터 생산, 품질 관리까지 전 과정을 지원하며 국내 바이오 산업 성장에 기여하고 있다. 송도 공장을 비롯한 첨단 생산시설과 우수한 인력을 확보하고 있으며 고객사의 다양한 요구에 부응하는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한다. 바이오 의약품 시장은 고령화 사회 진입과 함께 지속적인 성장이 예상되고 있다. 바이넥스는 이러한 시장 변화에 발맞춰 CDMO 사업을 더욱 강화하고 신규 사업 발굴 및 투자를 통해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한다는 계획이다.
바이넥스는 바이오 의약품 개발 및 생산 역량을 바탕으로 글로벌 시장 진출을 적극 추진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는 뛰어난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바탕으로 글로벌 바이오 의약품 시장에서 새로운 역사를 써나갈 것이라고 말했다. 예, 이제 지금 주가 떨어진 배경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트럼프 2기에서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게 관세 부과죠. 관세 부과가 첫 번째 나왔던 게 바로 철강과 알루미늄이었고요. 자, 두 번째가 이제 자동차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제약이라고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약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약품을 판매할 때 그런 상황인데, 쉽게 말하면 CDMO는 뭡니까? CDMO는 위탁 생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위탁 생산이다 보니까 이 전반적으로 물론 어느 정도 뭐 100% 다 이렇게 관세 부과에 뭐 전혀 이 종목은 상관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위탁 생산은 상대적으로 좀 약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점 투자 참고하시고, 최근에 좀 찾아봤더니 트럼프 2기에서 또다시 이제 생물보안법을 재추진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자, 생물보안법이란 건 뭐냐면은 쉽게 설명하면 중국에 전반적으로 계속 타격을 입히기 그런 거죠. 중국을 대놓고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이제 인권적으로 뭔가 문제가 있다. 그리고 동물에 대해서 조금 인권이 아니면 동물권이라 해야 되나요? 관련돼 가지고 전반적으로 조금 약하다. 그래서 거기를 배제시키자. 그래서 중국을 배제한 바이오 의약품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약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동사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CDMO 관련돼 가지고 관련된 모멘텀 가장 큰 게 바로 미국 생물보안법이란 거죠. 동사 CDMO 사업에서 우리나라 국내에서 독보적인 사업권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후 CDMO 사업에 대한 수혜가 전망된다. 생물보안법 관련된 모멘텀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바닥권에 좀 그렇지만 저점 구간에서 현재 바닥 한번 확인. 자, 두 번째 바닥, 쌍바닥을 형성한 상태에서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눌림목 나오면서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을 만들었기 때문에 52주 신고가 구간 대략적으로 27,000원대 대비 최근에 얼마까지 떨어졌냐면 15,000원대까지 떨어졌습니다. 14,000원대까지. 거의 그 반토막 가까이 났다는 거죠. 그 상태이기 때문에 낙폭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 구간을 노릴 수 있는 현재 역헤드 숄더 패턴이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현재 구간 박스권 구간 되겠습니다. 이렇게 좀 박스를 제가 만들었는데요. 대략적 박스권 하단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14,500원에서 현재 22,500원, 14,500원에서 22,500원 구간이 현재 박스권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현재 박스권 하단에 위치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분히 지지만 받으면 다시 박스권 상단은 충분히 갈 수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고요.
매물대 위치 같은 경우는 현재 구간 보시게 되면 대략적으로 19,500원에서 현재 21,000원대 구간에 매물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 이 구간 되겠습니다. 이 구간이 현재 저항대로 지금 위치해 있는데 21,850원 구간에 저항에 위치했습니다. 그래서 매물대와 같이 걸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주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보시면 고점과 고점 연결, 저점과 저점 연결하니까 현재 삼각수렴이 형성된 상태에서 최근에 바닥권에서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추세 전환 현재 준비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장대 양봉의 대량을 터했던 구간이 대략적으로 20,050원 구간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구간에 현재 저항을 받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분봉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좀 많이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좀 떨어진 상태에서 현재 바닥을 지지대를 확인하고 있는 상태라 보시면 되겠고요. 30분봉의 60분 이평선 위치는 현재 16,100원 구간의 저항대 위치에 있고요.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16,900원에서 현재 17,300원 구간에 현재 매물대 형성됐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이 나왔던 구간이 이 구간 되어 있는데 대략적으로 17,100원 구간에 현재 저항대 위치에 있습니다. 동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자, 주가 보시게 되면 현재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을 확인하고 있는 상태 박스권 하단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오늘 4.10% 조정을 보면서 15,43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자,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1차 저항대 같은 경우는 자, 16,500원, 그게 17,500원과 19,000원, 그리고 20,000원과 22,500원, 24,000원, 26,500원 구간이 됐습니다. 26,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14,500원, 그 밑에 13,500원과 12,000원, 11,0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수급 동향 보시겠습니다. 외국인이 한 달 동안 26만 3천 주를 샀습니다. 최근에 보면 외국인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샀다 팔았다 트레이딩하고 있고요. 기관 한 달 동안 39만 5천 주를 샀는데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은 사고 있습니다. 금투 사고 있고 보험도 사고 있고 투신도 순매수, 연기금 순매수, 사모펀드는 트레이딩하고 있네요. 참고적으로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투, 보험, 투신, 연기금이 최근에 매집 중인 상태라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고 사모펀드만이 현재 트레이딩하는데 트레이딩에서 순매수로 전환되는지 예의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링하고 있습니다.
신용비율이 좀 다소 높더라고요. 신용비율은 6.96%입니다. 3%대까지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4%보다는 다소 부담스럽고 리스크 있다라는데 이제 동상 그 점에 대해서는 다소 약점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예, 보통 보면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저점보다는 고점에 조심해야 되고요. 공매도, 대차거래 같은 경우는 저점 구간에 조심해야 됩니다. 자, 3월 31일부터 공매도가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는 공매도, 대차거래, 고점에서는 신용을 조심해야 되는데 동산 주가 위치 저점 구간에 있기 때문에 신용에 대한 매도 물량 정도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다. 거의 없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셨습니다. 이것도 조금 약하더라고요. 최대 주주 지분율은 현재 바이넥스 홀딩스가 10.7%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동제약이 5.01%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본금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4년 작년도에 1,300억 원대에서 올해 1,800억 원대, 내년도에 2,300억 원대 예상되면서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 예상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300억 원대 적자에서 올해 140억 원대 흑자 전환 turnaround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년도에 26년도에는 370억 원대까지 전반적으로 외형 성장과 함께 더불어서 내실도 키워가는 성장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당기 순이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23년 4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3년 4분기 30억 원대 적자, 24년 1분기 때 100억 원대 적자, 24년 2분기 때 80억 원대 적자, 3분기 때 45억 원대 적자, 24년 4분기 때 75억 원대 적자, 계속 적자 상태였습니다. 자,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06억 적자 대비 올해 26억 적자이기 때문에 적자 폭이 많이 만회, 많이 축소를 시킨다 보시면 되겠고요. 2분기부터는 흑자 전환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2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83억 적자에서 올해 68억 흑자 전환, 3분기도 작년에 47억 적자 대비 올해 69억 흑자 전환, 그리고 4분기도 작년 71억 원 대비 올해 4분기도 흑자 전환 예상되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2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어 있습니다. 2분기부터 실적이 좋아지면 2분기 때 사면 어떻게 했냐? 주가는 이미 올라가 있죠. 주가는 실적을 6개월 선행한다 보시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조금 조금씩 저점 구간을 활용하셔서 분할로 접근해볼 만한 이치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부채비는 50%대 유보율은 1000%가 넘기 때문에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영업이익은 15.9%이기 때문에 일반 제조 평균의 2배 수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해는 흑자 전환, 내년도엔 큰 폭으로 마진율 개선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사의 내년도 예상 EPS 938원, BPS는 6,229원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계산하실게 1,000원 계산하면 현재 15,000원대 구간이기 때문에 PER 15배 구간이 되겠습니다. 적정주가 하단에 위치해 있다. 적정주가는 PER 15배에서 20배가 적정주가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15,000원대에서 20,000원대가 적정주가 수준인데 현재 15,000원대 구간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제 모멘텀이 나오면 한 번씩 바람이 강하게 불 수 있는 중소형 바이오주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의 매출 비중 같은 경우는 의약품 사업부에서 59%, 바이오 사업부에서 40%, 나머지 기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략 이제 바이오 의약에서 대부분 90% 이상, 99% 이상 현재 매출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같은 경우는 24년 작년에 92만 3천 주를 작년 10월 24일 날 12전환했기 때문에 매물은 90만 주 정도, 92만 주 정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으로 튼튼한 기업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높지 않지만은 작년 10월 24일 한 거 보면 뭐 가능성이 제로가 볼 수는 없습니다. 약간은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동사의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바이겐이 현재 바이오의약품 연구 및 개발 생산하고 있는 자회사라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종합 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종합 진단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바이넥스 기술적 분석상입니다. 한 달 내외로 보는 일봉상으로 현재 쌍바닥권을 형성했고 현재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만들면서 낙폭 과대에 따른 기술적 반등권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박스권 하단에 위치했는데 현재 14,500원에서 22,500원 구간의 박스권 구간이기 때문에 현재 박스권 하단에서 지지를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매물대 구간 같은 경우는 현재 19,500원에서 21,000원 구간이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은 충분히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량거래 장대 양봉의 저항대 위치는 현재 21,850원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대와 같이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매물대하고 저항대 위치가 같이 겹쳐 있다 보시면 되겠죠. 3개월 내로 보는 주봉상으로는 현재 삼각수렴 형성한 상태에서 저점 구간에서 양음양 패턴을 만들면서 현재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하락에서 상승 추세 전환 시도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매물대 구간 같은 현재 20,500원에서 22,500원 구간에 현재 저항대 위치에 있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여력은 열려 있습니다. 자, 이 일봉하고 주봉하고 좀 비슷하죠. 19,500원에서 21,000원, 20,500원에서 22,500원, 뭐 비슷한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저항대 위치도 현재 20,050원 구간이기 때문에 매물대하고 저항대와 같이 일봉과 주봉이 겹치는 부분 상당 부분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일주일 단위 매매하는 수익 매매 관점이 30분봉 같은 경우는 현재 60분 이평선이 16,100원 구간이 되겠고요. 매물대 구간은 16,900원에서 17,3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대량거래 장대 양봉 저항대 위치는 현재 17,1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바이넥스 오늘 종가 15,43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수급조정 기관이 핸들하는데 현재 순매수 중입니다. 자, 금투, 투신, 보험, 연기금이 계속 최근에 매집 중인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평균 매수단가 16,000원대, 평균 매도단가 16,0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작년 대비 올해 매출액이 45.8% 증가 예상되고 있고요. 모멘텀은 유럽 EMA 이어서 미국 FDA에서 현재 CGMP 승인을 받았다. 그래서 일본, 유럽, 미국까지 전반적으로 3대 제약 바이오 시장에서 향후에 대한 실적이 기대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CDMO 사업의 현재 선두 기업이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한 게 부과되고 있다. 그래서 더불어서 미국 국회에서 생물보안법을 재추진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생물보안법 추진하면 가장 큰 특혜를 보는 게 바로 CDMO 사업이라는 점 참고하시고, 동사는 국내에서 CDMO 사업의 선두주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차트는 39.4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62.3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 1차는 19,000원, 2차는 22,500원이고 제가 다른 저항대도 말씀드렸죠. 그 구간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라인 1차는 13,500원, 2차는 12,000원 구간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다음 주 이 종목 브론즈 등급에 해당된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